구독자님 안녕하세요. 오늘도 복된 흐름을 전해드리는 자비의지혜입니다. 지난 회차를 다시 확인해보니 제가 짚어드린 흐름 속에서 실제 당첨 번호가 여러 개 포착되었습니다. 특히 특정 띠에 강하게 작용한다고 말씀드렸던 기운과 실제 결과가 이어진 분들도 계셨습니다. 이처럼 숫자와 띠의 연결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매주 반복되는 흐름 속에서 의미 있는 결과로 나타납니다. 이번 천백구십이 회차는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까요? 오늘도 차분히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시면 매주 제가 전해드리는 흐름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단순한 재미가 아니라 실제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는 정보이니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먼저 쥐띠부터 보겠습니다. 사십팔 년생과 구십육 년생 쥐띠는 목요일 오후 세 시 이후부터 저녁 여덟 시 사이 기운이 크게 열립니다. 이 시간대에는 선택지가 좁혀지면서 직관이 뚜렷하게 작동하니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습니다. 삼십육 년생과 칠십이 년생은 금요일 저녁 여섯 시 이후 흐름이 안정적으로 자리 잡습니다. 잡념이 줄고 머리가 맑아져서 평소 놓치던 부분까지 보이게 됩니다. 육십 년생과 팔십사 년생은 화요일 저녁 무렵 지인과의 대화나 협력 속에서 예상치 못한 기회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쥐띠에게 어울리는 색은 따뜻한 주황빛과 청록빛입니다. 특히 작은 액세서리나 배경화면에 이 색을 활용하시면 기운을 더 잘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쥐띠에게 추천되는 이번 주 숫자는 이 번, 구 번, 이십칠 번입니다. 이제 소띠입니다. 삼십칠 년생과 팔십오 년생 소띠는 월요일 오후 두 시 이후부터 차츰차츰 운의 흐름이 올라갑니다. 이때는 성급히 움직이기보다는 차분히 준비를 다지고 결정을 미루는 것이 유리합니다. 육십일 년생과 칠십삼 년생은 수요일 점심부터 저녁 사이 누군가를 만나거나 약속을 잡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사람 운이 강하게 붙어 뜻밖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십구 년생과 구십칠 년생은 목요일 오전 열 시 이후 집중력이 살아나면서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적합합니다.
이번 주 소띠에게 맞는 색은 붉은 계열과 감청빛입니다. 특히 업무 자리나 집안에 붉은 소품을 두시면 에너지가 안정적으로 흐릅니다. 소띠에게 어울리는 이번 주 숫자는 삼 번, 십육 번, 이십사 번입니다. 이제 호랑이띠 차례입니다. 육십이 년생과 팔십육 년생 호랑이띠는 목요일 오후 다섯 시 이후 마음이 차분해지고 안정되는 흐름을 보입니다. 몸과 마음이 조화를 이루며 작은 일에도 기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십 년생과 칠십사 년생은 금요일 저녁 여섯 시 이후 감각이 날카로워지고 사람을 이끄는 힘이 강해집니다. 리더십이 빛을 발하면서 주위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는 시기입니다. 삼십팔 년생과 구십팔 년생은 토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점심 사이 예상치 못한 좋은 기회가 들어옵니다. 지금껏 노력해온 일이 결실을 맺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주 호랑이띠에게는 연두빛과 황금빛이 어울리며 기운을 맑게 해줍니다. 호랑이띠에게 추천되는 이번 주 프리뷰 숫자는 삼 번, 십팔 번, 삼십오 번입니다. 이제 토끼띠 차례입니다. 삼십구 년생과 팔십칠 년생 토끼띠는 수요일 오후 다섯 시 이후부터 마음의 여유가 커지고 눈앞의 상황이 한결 또렷해집니다. 지금껏 답답했던 흐름이 풀리면서 작은 선택이 큰 기회로 이어질 수 있는 시간대입니다. 오십일 년생과 육십삼 년생은 화요일 저녁 다섯 시에서 열 시 사이 중요한 대화나 협상을 잡으면 성과로 연결되기 쉽습니다. 말을 통해서 마음이 움직이고 결정이 이루어지는 날이므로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칠십오 년생과 구십구 년생은 목요일 오전 시간대 집중력이 강해지고 원하는 결과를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이번 주 토끼띠에게는 노란빛과 은빛 계열이 안정감을 주며 운의 중심을 잡아줍니다. 토끼띠 구독자님께 추천드리는 이번 주 프리뷰 숫자는 십 번, 십오 번, 삼십육 번입니다. 이제 용띠입니다. 사십 년생과 칠십육 년생 용띠는 금요일 낮부터 저녁까지 기운이 활발하게 퍼지며 평소보다 활력이 크게 붙습니다. 이 시간대에 움직이면 뜻밖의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오십이 년생과 공공 년생은 목요일 저녁 일곱 시 이후 기운이 강해지며 집중력이 또렷해집니다.
혼자 결정하기보다는 누군가와 협력하면 배가 되는 성과가 따라옵니다. 육십사 년생과 팔십팔 년생은 월요일 아침 아홉 시부터 기운이 뚜렷하게 솟구치며 마음이 가볍고 행동이 빨라집니다. 이번 주 용띠에게는 하늘색과 고동빛이 행운을 당겨오는 색입니다. 용띠 구독자님께 드리는 이번 주 숫자는 십 번, 이십일 번, 삼십삼 번입니다. 이어서 뱀띠입니다. 사십일 년생과 칠십칠 년생 뱀띠는 금요일 저녁 시간이 기운의 흐름을 품고 있습니다. 지금껏 기다리던 소식이나 기회가 현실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오십삼 년생과 공일 년생은 화요일 오후 세 시 이후 집중력이 모아지며 크고 작은 일들이 풀려나가기 좋은 시간입니다. 이때는 특히 숫자와 직관이 연결되어 중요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육십오 년생과 팔십구 년생은 토요일 오전 여덟 시 이후 맑은 기운이 들어와 직감이 강해집니다. 평소라면 지나쳤을 기회를 확실하게 붙잡을 수 있는 날입니다. 이번 주 뱀띠에게는 초록빛과 검정색이 어울리며 재물과 건강을 동시에 지켜줍니다. 뱀띠 구독자님께 어울리는 이번 주 프리뷰 숫자는 구 번, 십이 번, 이십팔 번입니다. 이제 말띠 차례입니다. 사십이 년생과 칠십팔 년생 말띠는 목요일 저녁 여섯 시 이후부터 집중력이 강해지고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이 시간대에는 평소보다 선택이 명확해지고 오래 고민하던 일의 답이 보일 수 있습니다. 오십사 년생과 육십육 년생은 토요일 낮부터 저녁 사이 흐름이 밝아집니다. 가까운 사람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 기운이 배가 되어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습니다. 구십 년생과 구십 년생은 화요일 오후 네 시 이후 직관이 날카로워지고 예상치 못한 기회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번 주 말띠에게는 남색과 크림빛이 어울리며 안정과 확장을 동시에 불러옵니다. 특히 남색은 깊은 바다처럼 차분한 힘을 주고 크림빛은 부드럽게 인연을 이어주니 작은 소품으로 활용해 보시길 권합니다. 이번 주 말띠에게 추천드리는 프리뷰 숫자는 팔 번, 십삼 번, 삼십구 번입니다. 이제 양띠입니다. 오십오 년생과 칠십구 년생 양띠는 금요일 오후 세 시 이후 안정적인 기운이 자리 잡습니다. 그동안 흔들리던 마음이 가라앉고 다시 자신을 믿게 되는 때입니다. 육십칠 년생과 구십일 년생은 토요일 오후 두 시 이후 재물과 인연의 흐름이 활발해집니다.
뜻밖의 만남을 통해 협력이나 새로운 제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사십삼 년생과 공삼 년생은 월요일 저녁 다섯 시 이후 행운의 흐름이 강해집니다. 기대하지 않았던 자리에서 좋은 소식이 오고 가까운 가족이나 친지로부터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양띠에게는 파란빛과 회색이 어울리며 기운을 맑게 해줍니다. 파란빛은 하늘처럼 넓은 시야를 주고 회색은 차분히 균형을 잡아주니 의상이나 공간에 활용하면 좋습니다. 이번 주 양띠에게 추천되는 프리뷰 숫자는 십 번, 십칠 번, 삼십오 번입니다. 이제 원숭이띠 차례입니다. 사십사 년생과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는 화요일 저녁 다섯 시 이후부터 집중력과 직감이 또렷해집니다. 이때는 작은 선택도 큰 성과로 이어질 수 있으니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신중하게 판단하시는 게 좋습니다. 육십팔 년생과 구십이 년생은 수요일 오전 열한 시 이후 맑은 기운이 흐르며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이 시간대에는 다른 사람의 도움이나 좋은 소식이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팔십 년생과 공사 년생은 금요일 오후 네 시 이후 기운이 강하게 들어와서 평소보다 활력이 높아집니다. 준비해온 일이 있다면 이때 실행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이번 주 원숭이띠에게는 살구빛과 아이보리색이 잘 어울리며 새로운 인연과 재물의 기운을 불러옵니다. 살구빛은 따뜻한 인간관계를 열어주고 아이보리색은 마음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번 주 원숭이띠에게 추천되는 프리뷰 숫자는 십일 번, 이십오 번, 삼십육 번입니다. 이제 닭띠입니다. 사십오 년생과 오십칠 년생 닭띠는 화요일 저녁 다섯 시를 지나면서 운의 문이 서서히 열립니다. 평소에 막혀있던 흐름이 풀리며 누군가의 말 한마디가 새로운 기회를 열어줄 수 있습니다. 구십삼 년생과 육십구 년생은 목요일 오전 시간대에 행운의 기운이 강하게 작동합니다. 이때는 중요한 약속이나 결정을 내리기에 적합합니다. 팔십일 년생과 공오 년생은 금요일 아침 아홉 시 이후 흐름이 밝아지며 원하는 방향으로 일이 풀리기 쉽습니다. 이번 주 닭띠에게는 보라빛과 흰색이 길한색입니다. 보라빛은 영적인 통찰과 권위를 상징하고 흰색은 새 출발과 정결함을 불러오니 작은 소품이나 의상에 활용하면 기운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주 닭띠에게 추천드리는 프리뷰 숫자는 육 번, 십팔 번, 삼십삼 번입니다.
이제 개띠 차례입니다. 사십육 년생과 오십팔 년생 개띠는 월요일 오후 세 시 이후부터 안정적인 흐름이 잡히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답답했던 마음이 풀리면서 생각이 또렷해지고 일이 순조롭게 풀려나갈 수 있습니다. 칠십 년생과 공육 년생은 수요일 낮 열두 시 이후부터 기운이 강해지며 집중력이 살아납니다. 특히 금전이나 일과 관련된 문제에서 좋은 흐름이 이어질 수 있으니 중요한 결정을 이때 하시면 좋습니다. 구십사 년생과 팔십이 년생은 금요일 저녁 다섯 시 이후가 가장 좋은 시간대입니다. 사람을 만나거나 계획을 추진하기에 좋은 흐름이 들어와 있으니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개띠에게 어울리는 색은 자주빛과 황토색입니다. 자주빛은 강한 의지와 결단력을 북돋아주고 황토색은 안정과 보호의 기운을 주니 일상 속에서 활용하면 도움이 됩니다. 이번 주 개띠에게 추천되는 프리뷰 숫자는 십삼 번, 이십육 번, 마흔 번입니다. 이제 돼지띠입니다. 삼십오 년생과 칠십일 년생 돼지띠는 수요일 해가 지기 전까지의 흐름이 가장 안정적입니다. 마음을 고요히 하면 오래 고민하던 문제의 해답이 보이거나 주변 사람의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십칠 년생과 팔십삼 년생은 목요일 저녁 다섯 시 이후 기운이 밝아지고 흐름이 또렷해집니다. 이때는 대화나 협상에서 유리한 흐름을 탈 수 있고 새로운 기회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오십구 년생과 구십오 년생은 화요일 저녁 여덟 시 이후 뜻밖의 소식이나 좋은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준비하지 못했더라도 직관적으로 받아들이면 유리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이번 주 돼지띠에게는 분홍빛과 베이지색이 잘 맞습니다. 분홍빛은 따뜻한 인간관계를 불러오고 베이지색은 부드럽고 안정된 분위기를 만들어주니 가까운 공간에 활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이번 주 돼지띠에게 추천되는 프리뷰 숫자는 칠 번, 십오 번, 삼십팔 번입니다. 이제 구독자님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번 회차의 한자리 숫자 해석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숫자 하나하나에는 단순한 수치가 아닌 오행의 흐름과 풍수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각 숫자가 어떤 상징을 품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띠와 연결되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숫자 이 번은 짝을 의미하며 조화와 균형을 상징합니다. 혼자가 아닌 함께 움직일 때 기운이 따르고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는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이번 주 이 번은 개띠, 용띠, 돼지띠와 어울립니다. 숫자 오 번은 다섯 기둥처럼 세상을 지탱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성실히 쌓아온 노력이 보상으로 돌아올 수 있는 기운이 강하게 깃듭니다. 이번 주 오 번은 말띠, 돼지띠, 용띠에게 잘 맞습니다. 숫자 육 번은 숨겨진 능력이 드러나고 오래 쌓인 노력이 결실로 이어지는 흐름을 가집니다. 특히 뜻하지 않게 재물이나 귀인의 도움으로 보상이 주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육 번은 원숭이띠, 소띠, 양띠와 인연이 깊습니다. 숫자 팔 번은 번영과 확장을 나타냅니다. 땅의 기운과 연결되어 노력한 만큼 재물이 커지고 인연도 넓어지는 흐름입니다. 이번 주 팔 번은 닭띠, 호랑이띠, 돼지띠와 잘 맞습니다. 구독자님, 한 자리 숫자는 작아 보이지만 오히려 더 직관적으로 다가오는 힘이 있습니다. 이번 회차는 특히 이 번, 오 번, 팔 번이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구독자님, 십 번대 중에서도 특히 이번 주 눈여겨볼 숫자는 세 가지입니다. 십오 번입니다. 오래전부터 하늘이 내린 복을 상징하는 길수로 여겨져 왔습니다. 중심을 뜻하는 오와 완성을 뜻하는 십이 합쳐져서 삶의 중심이 완성으로 이어진다는 흐름을 가집니다. 이번 주는 특히 돼지띠, 말띠, 호랑이띠에게 강한 재물의 기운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십팔 번입니다. 강한 땅의 기운과 연결된 숫자입니다. 부동산, 자산 실물운과 관련된 흐름이 집중될 때 자주 보이는 숫자라 이번 회차에서는 기대해 볼만합니다. 추천띠는 개띠, 토끼띠, 쥐띠입니다. 이제 이십 번대 숫자들의 흐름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이십 번대는 변화와 확장의 기운을 품고 있어 재물의 흐름이나 인간관계의 전환점이 자주 나타나는 구간입니다. 각 숫자가 가진 의미를 풀어드리면서 띠별로 어떤 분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십이 번은 조화를 이루고 안정된 기운을 나타냅니다. 불안했던 마음이 잦아들고 관계가 원만하게 풀릴 수 있는 흐름이 강합니다. 가정이나 일터에서 화합을 이끌어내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번 주 이십이 번은 말띠, 돼지띠, 호랑이띠와 연결됩니다. 이십삼 번은 창조와 확산의 힘을 상징합니다. 기존의 방식에서 벗어나 새로운 아이디어와 도전이 행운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뜻밖의 재물이나 성과가 들어오는 흐름이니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이십삼 번은 닭띠, 용띠, 토끼띠와 잘 어울립니다. 이십오 번은 예기치 못한 기회와 연결되는 수입니다. 평소 생각지 못했던 곳에서 도움이나 행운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도전과 모험을 두려워하지 않을 때 더욱 큰 보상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번 주 이십오 번은 돼지띠, 토끼띠, 말띠에게 적합합니다. 이십육 번은 실력과 능력이 드러나는 수입니다. 오랜 시간 갈고 닦은 실력이 평가받고 빛을 발하는 시점과 연결됩니다. 특히 시험 준비나 승진을 앞둔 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이번 주 이십육 번은 소띠, 닭띠, 용띠와 인연이 깊습니다. 이십팔 번은 계약 문서 거래와 연결되는 흐름을 지닙니다. 부동산 매매나 중요한 계약을 앞둔 분들이 활용하면 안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이십팔 번은 쥐띠, 말띠, 돼지띠와 조화를 이룹니다. 이번에는 삼십 번대 숫자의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삼십 번대는 성숙과 결실을 상징하는 영역으로 오래 준비한 일이 드디어 빛을 보거나 누적된 노력이 열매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삶의 전환기와도 맞닿아 있어 한 단계 더 도약하거나 방향을 새롭게 잡을 기회를 안겨주는 숫자들이 자리합니다. 먼저 삼십 번입니다. 삼십 번은 새로운 기반을 세우고 장기적인 안정을 만들어가는 수입니다. 한순간의 성과보다는 앞으로 수년을 내다보는 계획과 연결이 깊습니다. 이번 주 삼십 번은 소띠, 돼지띠, 닭띠와 잘 맞습니다. 삼십사 번은 안정을 쌓고 지켜내는 힘을 가집니다. 가정이나 일터에서 평화를 유지하고 오래도록 지켜낼 에너지가 강하게 깃듭니다. 이번 주 삼십사 번은 닭띠, 말띠, 돼지띠에게 맞습니다. 삼십오 번은 변화와 새로운 기회를 불러오는 수입니다. 기존의 방식을 바꿀 때 예상치 못한 길이 열리고 새로운 인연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삼십오 번은 토끼띠, 양띠, 소띠와 연결됩니다. 삼십육 번은 성취와 재물의 흐름을 나타냅니다. 그동안 쌓아온 노력이 드디어 보상으로 돌아올 수 있으며 성과가 눈에 보이게 드러납니다. 이번 주 삼십육 번은 호랑이띠, 뱀띠, 원숭이띠와 잘 맞습니다. 삼십팔 번은 권리와 계약을 상징하는 수입니다. 특히 문서와 관련된 일이나 중요한 약속이 안정적으로 진행될 수 있는 흐름을 보여줍니다.
이번 주 삼십팔 번은 용띠, 쥐띠, 닭띠와 잘 맞습니다. 구독자님, 삼십 번대 숫자는 기초를 다지고 완성으로 가는 과정에 필요한 힘을 담고 있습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삼십오 번, 삼십육 번, 삼십팔 번이 두드러진 기운을 보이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구독자님, 사십 번대는 보통 큰 흐름이나 장기복과 연결되는 수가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번 회차에서 특히 눈여겨볼 만한 숫자는 두 가지입니다. 사십삼 번. 뿌리 깊은 나무에서 열매가 열리듯 현실 기반에서 큰 기회가 터지는 수입니다. 갑작스러운 행운이나 한방운과 연결되기 때문에 로또 번호로도 길하게 작용합니다. 추천띠는 토끼띠, 양띠, 개띠, 쥐띠입니다. 사십오 번. 균형과 완성을 동시에 담은 숫자로 재회수나 보상과 연결되는 기운을 가집니다. 그동안 노력했지만 성과가 늦게 나타난 분들에게 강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추천띠는 용띠, 닭띠, 돼지띠입니다. 뜻밖의 사람을 통해 길이 열리고 재물의 문이 트이는 상징을 가집니다. 특히 토요일이나 일요일에 번호를 선택하실 때 좋은 흐름을 줍니다. 구독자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번 회차의 흐름을 정리해드리면 전반적으로 한자리 숫자와 이십 대 그리고 삼십 번대가 강한 에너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 번, 오 번, 팔 번 그리고 이십이 번, 이십오 번, 삼십육 번, 삼십팔 번이 두드러진 힘을 가지니 기억해 두시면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로또는 단순한 숫자의 조합이 아니라 그 속에 숨어있는 기운과 흐름을 읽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무심코 지나치는 작은 수에도 큰 의미가 담겨 있고 우연처럼 보이는 만남이나 사건 속에도 하늘의 뜻이 작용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 단순히 당첨만을 바라보는 마음을 넘어서 이번 숫자를 통해 어떤 흐름이 내 삶에 들어오는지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님, 지금 이 순간 마음속으로 조용히 기도해 보세요. 나와 내 가족이 안전하고 평온하기를, 그동안의 걱정과 불안이 풀리고 새로운 희망이 찾아오기를, 그리고 준비해온 일이 좋은 결실을 맺어 모두가 웃을 수 있기를. 기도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마음의 씨앗을 심는 행위입니다.
우리가 내뱉은 말은 파동이 되어 세상에 울려 퍼지고 다시 내 귀로 들어와 내면에 자리 잡습니다. 그렇게 반복될수록 현실은 점점 그 말과 닮아갑니다. 그러니 구독자님, 오늘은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는 재물과 행운을 기쁘게 맞이할 수 있습니다. 나는 소중한 사람들과 행복을 나눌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추천드린 숫자들을 마음에 새기시면서 동시에 긍정적인 확언을 함께 하시면 기운이 배가 될 것입니다. 복은 이미 구독자님의 안에 머물러 있으며 작은 믿음과 실천이 그것을 불러내는 열쇠가 됩니다. 그러니 주저하지 마시고 스스로를 믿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짧은 기도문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의 밝은 빛이 구독자님의 삶을 비추어 주시고 땅의 두터운 힘이 구독자님의 발걸음을 지켜주시며 사람들의 따뜻한 인연이 구독자님 곁에 늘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이번 한 주 동안 모든 걱정은 사라지고 기쁨과 감사가 가득 차기를 바라고 원하시는 소망이 반드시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구독자님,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셔서 더 많은 인연이 이 기운을 나눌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구독자님께 항상 행운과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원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